또 다른 버전 두 번째요. 우리 함께 기뻐해 따라 따라 주께 영광 돌리세 따라 어린 양의 혼인 잔치와 신부가 준비되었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그래서 우리 함께 할 때 우리 오른팔 올라가고 왼팔 우리 그 다음에 크로스 그 자기 어깨에서 바로 바로 옆으로 감아주고 우리 함께 다시 이제 요번에는 아까는 오른팔 오른팔이 올라갔잖아요. 우리 함께 이번에는 왼팔이 올라가요. 기뻐 다시 옆으로 양 어, 바로 갖다 줘. 해 그다음에 우리 발은 우리 할 때 오른발이 앞으로 가요. 우리 함께 다시요. 우리 함께 기뻐해 빠밤 빠밤. 네, 여기까지 배웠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요것만 계속 반복이에요. 우리 함께 기뻐해 따라 따라 주께 영광 돌리세 따라 계속 반복.